지키겠어요.
이번엔 다시 일어날까? 저기 거점.
비상대치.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에이티엠 위협입니까? 아니야. 날아간다. 어, 저격수야. 다들 조심해.
발할라를 향하여.
크게 뜨고 잘 보라고. 게임 아직 안 끝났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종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죽이는데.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디바 출동 준비 완료.
와서 숨 좀 돌려라.
적에게 순간이동기가 있다.
저격! 다들 여행. 전쟁은 계속된다.
좀 낫군. 전쟁은 계속된다.
적 순간이동기를 찾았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적들이 돌아온다.
목표를 포착했다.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야.
남은 시간 육십 초.
적에게 순간 이동기가 있습니다. 적 포탑이 시야에 들어왔다.
남은 시간 삼십 초.
이리 와서 치료받아.
적 순간이동기를 찾았어.
남은 시간 십 초.
저기 저기! 적 포탑이야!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패배.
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요.
네, 안녕하세요. 좀 맞춰봐요. 끝판왕님의 린인 뭐 힐러 안 하실 거면 제가 힐러 돼요. 네. 끝판왕님 힐러 자리 있네요. 네. 끝판왕님 팀버 안 오셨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계획대로 움직여라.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갑시다. 네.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어, 장군님.
네.
그, 키, 키보드 하는 소리 좀, 안,
아, 이게 마이크라서요. 아예 마이크를 꺼버릴까요, 그러면? 소리가 아예 안 날 텐데. 조금 하시면,
아, 아니에요.
적의
좀
그리고 브리핑 하는 게
공격까지
하시면 적응,
더 나으니까.
삼십 초.
예. 조금, 예, 들으시면 적응 되실 거예요.
양해요. 네.
예.
네.
다, 어, 끝판왕님 힐러.
오, 사, 삼, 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어, 지금 바꿨네. 어, 큰일 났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저, 저 데일러 가야 되는데.
조금만 뒤로 와봐요. 메르시 지금 없어요. 조금만 뒤에서, 뒤에서 막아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뒤에서. 지금 육 대 오예요. 디바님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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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메르시 없어. 응.
제가 보살펴드리죠.
방벽 들었어요, 디바님. 트레이서 뒤. 트레이서 뒤. 쥐새끼 소리 나요. 뒤에 있네요, 뒤에. 트레이서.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라인, 트레이서.
어, 겐지님 잘한다.
트레이서가 뒤에서 자꾸 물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뒤- 뒤트레, 뒤트레.
제가 여기 있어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라인 돌진. 라인 반피, 개피. 라인 좀 따줘요, 라인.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 많이 따이는데, 우리? 너무 많이 따이는데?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clears throat> 뒤에서 좀 막아요.
아,
응, 같이 가요, 같이. 리스폰 꼬였어요, 지금. 가면 계속 따여요. 같이 가요, 같이. 자, 앞에 두 명 있어요, 우리.
다시 싸우겠습니다.
빼요, 빼. 리스폰 꼬이니까. 쫙 빼요. 응. 따이지 말고, 아, 따이지 말라니까. 저봐, 팀보를 안 돌으니까 저지랄하는 거 아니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님 방벽 드리고, 지금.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자, 아나, 정면.
아나 반피.
자, 방벽. 자, 자리야, 궁 조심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리야.
엥? 라, 겐지 싫어?
다, 분명히 자리야, 궁 있어요. 좀 흩어지세요.
아, 나
어, 자리야, 궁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
흩어지세요. 좀 매트릭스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켜요.
제가 곁에 있어요.
사랑이 들어왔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디바님 궁 드리고. 와, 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졸라 빡세.
우리도 모아놨어요. 같이. 같이 모아놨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좀 따봐요. 딸 수 있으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나 하나 컷.
누가
아니, 땄는데. 아, 진짜.
트레이서 개피.
어디가 아프세요?
트레이서 컷.
근데 맥크리 하는 것보다 다른 거 하는 게 낫겠다.
조금만 뒤로 가서 막을까요? 자리야 오른쪽에 있어요. 전봇대예요, 완전히. 존나 세요. 백피, 자리야.
내 시종은
자리야 개피, 개피, 개피. 자리야 컷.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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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바스로, 바스로 노릴게요, 바스로.
뒤에 모이라.
전투는 끝나지 않았.
자. 라인에 조심, 조심.
바스 할 테니까 위도우만 좀 봐줘.
아우, 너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 나 진짜.
제가 보살펴드리죠.
용검. 잠깐만, 자리야는 궁 남았어요. 비트, 우리 비트. 자, 가요, 가요, 가요. 방벽 드리고, 루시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까봐요, 자리야.
메르시 일로와, 메르시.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뒤에. 저 되게 많아요, 뒤에. 우리 완전 뒤에. 라인 망치질해요. 정면 라인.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라인, 라인, 라인.
공격력
뒤에, 뒤에 모이라. 컷.
모이라 반피. 나이스.
컷, 컷, 컷. 이거 뻘궁이잖아요. 왜 디바 궁을 이렇게 쓰지? 같이 좀 써요, 같이.
치료 중이에요.
뻔히 보이잖아요.
잘못 눌렀다, 잘못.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자, 자리야. 자리야 좀 까봐요. 자리야 자기 방벽 빠지고.
어디가 아프세요?
자, 겐지님 방벽 드리고.
지금 펄시, 그래, 펄시 있으면, 펄시 있으면 나한테 붙이러 오겠다.
네? 천 원에 두 시간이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반피, 개피.
질리는데
자, 저, 애들 모아놓을게요.
펄스 빠졌다.
잠깐만요. 자리야 궁 찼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라인 방벽 좀 깨줘요.
그래서 한쪽밖에 안.
라인 컷.
컷. 오케이. 잠깐만요. 자리야 궁. 자, 포커싱 다 모아놨어요. 농담 아니고 다 모아놨어.
공격력 증폭.
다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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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컷. 컷.
나이스. 와, 힐 밴 지, 지리게 들어갔네. 미쳤다. 모이라, 모이라, 뭐야.
모이라는 어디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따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모이라 좀 따봐요. 모이라 개피. 모이라 컷. 트레이서 뒤 도는 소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한테 펄스 붙이러 오겠다.
오케이. 트레이서도 계속 삑삑거려요.
아니, 아까,
왼쪽에 있어요. 뒤쪽에.
아까 펄스 빠지긴 했는데.
자, 머리 조심하세요. 위도우 있어요.
나 좀, 나, 나 힐 케어 좀 해줘. 위도우만 봐줘, 위도우만. 겐지님 위도우만 봐.
공격받고 있어요.
뒤에, 뒤에 트레이서.
확인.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이스.
트래컷.
트레이서 조심. 뒤에.
트래컷, 트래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 라인 망치 조심하세요.
아, 저 죽는다.
자, 자리야 궁도 있어요. 자리야랑 라인 조심.
주세요.
자리야. 나이스 비트. 자, 갑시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라인. 라인 뽕 맞았어요.
방벽 부숩니다. 부수기
라인 망치 조심. 정면으로 너무 있지 마요.
뒤 자리야, 뒤 자리야.
트레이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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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컷.
아, 위도우 좀 봐달라니까. 위, 위도우만 봐줘, 위도우만.
어디가
위도우가 라인 뒤에 방벽에 있어가지고. 예. 다시, 다시, 다시. 어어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좀 따봐요. 라인 진짜 초개피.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트래컷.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용검. 라인, 나이스. 라인 컷. 다 땄네요, 일단.
트래컷. 트래컷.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트레이서 뒤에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조심.
아, 나, 나 이거 화물 위에서 이, 이지라 할 테니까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네. 라인 있으면 좋은데, 이게, 바스가 라인이 없어가지고 보호하기가 힘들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방벽 좀 빨리 깰게요.
적을 쫓아주세요.
상대 궁 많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자, 꽂아놔요. 빨대 꽂아. 바스 발, 빨대 꽂아요. 프리 딜 넣게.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자, 바스 방벽 지금 줬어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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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필.
자, 자리야 궁 또 모였어요. 자리야 궁 또 모였어. 자, 한 번 더, 또 딸게요. 자, 따요, 따. 자리야 따요. 자리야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좀 약간, 약- 약간 낭비인데, 이거?
어차피 지금 뭐 사십 초 남아서 리스폰 꼬였어요. 다 딴 게 아니라. 오른쪽에 뭐 따봐요. 뭐 있어.
트래커, 트래커, 오른쪽 트래커.
말.